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24장의 말씀입니다. 22장에서 엘리바스는 욥이 이런 이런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거다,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죄라는 것이 자기가 직접 본 것도 아니고 또 전해 들은 것도 아니고 욥이 이렇게 죄를 졌다고 들은 것도 아니고 순전히 자신의 추측으로 욥을 정죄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욥은 이제 대답을 해주는데요. 그 대답이 지난주 토요일에 보았던 23장과 또 오늘 함께 본 24장입니다. 욥은 23장을 통해서 고난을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순금처럼 빛나는 존재로 단련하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이 당한 고난은 죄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순금처럼 그렇게 단련하시는 과정이다, 귀하게 단련하시는 과정이다 라고 이렇게 욥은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에게 작정하신 것이 무엇인지 알 수는 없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것을 욥 자신에게 이루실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 왜 이렇게 고난 당하는지 또 언제까지 이 고난이 계속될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신의 길을 인도하고 계시다고, 자신의 길을 붙들고 계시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24장도 욥은 자신의 고난 속에 깨닫게 된 것을 계속 말하고 있는데요. 먼저 악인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지만 그때는 알 수 없는 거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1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여기에서 말하는 때는요, 심판의 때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때를 정해놓지 않으셨다는 거죠. 악을 이렇게 수치화할 수 있다면, 만약에 이렇게 악을 1%부터 100%까지 수치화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 되면 심판을 하실까요? 한 50% 정도 이렇게 찾으면 심판하실까요? 아니면 70% 정도 이 죄가 차면은 심판하실까요? 하나님의 심판의 때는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자들, 곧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악한 사람들이 죄를 졌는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못 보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 성도들이 악인이 잘 되는 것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생깁니까? 그 마음속에 불평도 생기고 시기심도 생긴다는 거죠. 시편 37편 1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말씀하시냐면 성도들이 봤을 때 또 의로운 사람들이 봤을 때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잘 되고 평안한 것처럼 보일 때가 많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악을 행하는 자들이 오히려 잘 되고 형통하는 것처럼 볼 때가 아주 많습니다. 욥이 아주 구체적으로 악인이 잘 되는 경우를 이제 말해주고 있는데요. 2절부터 한번 보시면요. 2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농사 짓는 분들은 이 땅의 경계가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래서 서로 땅의 경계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시 측량을 하기도 합니다. 아주 돈을 많이 들여서 측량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악한 마음으로 그 경계표를 옮겨버리고 양떼를 빼앗아 버리는 악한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일부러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악한 사람은요, 오히려 땅이 더 넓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빼앗은 양으로 말미암아서 자신의 소유가 더 넉넉해지는 거죠. 3절에도 보니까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 잡으며, 고아의 그 나귀를 몰아가고 과부의 소를 볼모 잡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고아와 과부, 이 땅에서 나약한 이들의 것을 힘으로 빼앗는 악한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 악한 사람은요, 빼앗은 것을 어떻게 될까요? 더 배불리 먹고 더 많은 부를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세상에는요, 악한 사람이 오히려 더 풍성하고 잘되고 또 형통함을 누리는 경우가 그렇게 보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성도들이 악인이 형통한 것을 보고 시험을 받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욥이 그럼 왜 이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세상은요, 새 친구가 말하는 것처럼 그리 단순한 세상이 아니라는 거죠. 악한 자들도 겉보기에는 잘 사는 것처럼, 행복한 것처럼, 형통한 것처럼 충분히 그렇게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겉모습으로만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욥은 겉모습이 어땠습니까? 육신에 온통 종기가 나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어야 할 정도였습니다. 재산도 다 잃었습니다. 자녀도 다 잃었습니다. 그러니 겉모습에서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것 같았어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았어요. 그런데 욥은요, 악한 이들의 겉모습이 형통할 수 있는 것처럼 의인의 겉모습이 때로 고난받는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겉모습이 하나님을 향한 경건을 나타내 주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겉모습이 화려하고 잘 갖추고 있으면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고, 겉모습이 누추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악으로 버린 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의 겉모습으로, 처한 상황으로 그 사람이 경건한 사람인지 아니면 악한 사람인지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사람을 주의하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외식하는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죠. 세상에는 외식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 율법학자들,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했던 바리새인들이 오히려 외식하는 자로 예수님께 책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시는 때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사람의 겉모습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고 함부로 말하는 것을 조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가난한 자들이 악인 때문에 힘들게 사는 경우가 아주 많다는 겁니다. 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거친 광야에 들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 빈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는구나. 가난한 자들은 거친 광야에 들나귀 같대요. 그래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빈들이래요. 빈들. 빈들에서 구하는 거래요. 빈들에서 자식들을 위하여 음식을 낸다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자식들을 먹여 살리기가 힘들겠습니까? 6절에도 보니까 밭에서 남의 꼴을 베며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따며, 밭에서 남의 꼴을 베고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겨우 따먹는 거예요. 7절에도 의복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추워도 덮을 것이 없대요. 8절에 보니까 산중에서 만난 소나기에 젖으며 가릴 것이 없어서 바위를 안고 잔대요. 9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고아를 어머니의 품에서 빼앗으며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 잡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고아를 어머니 품에서 빼앗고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 잡는데요. 이 가난한 자가 옷이 없어 벌거벗고 다니면서 곡식 이삭을 나르니 굶주린다는 거예요. 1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성중에서 이렇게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고 상한 자가 부르짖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낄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악인들 때문에 가난한 자들이 힘들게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살 때에 하나님께서 마치 그들을 돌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세상에는 악한 자들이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악한 자들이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억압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께서 전혀 이 세상에 관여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때 가난한 자들이 억압받는 것은 가난한 자들의 죄 때문일까요? 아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악한 이들의 억압 때문이죠. 악한 이들의 악한 마음 때문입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억압받고 고난을 당하는 이들이 죄인이라고 감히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세상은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세상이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보지 못하고 그것을 우리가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할 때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13절부터 또 이제 악한 자들의 모습을 다른 모양으로 말씀해 주고 계신데요. 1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이러하니 그들은 그 도리를 알지 못하며 그 길에서 머물지 아니하는 자라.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곧 빛을 싫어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어둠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요, 빛의 길을 알지 못한대요. 빛의 길에 머물지도 않는데요. 어떤 사람들일까요? 살인하는 사람들, 가난한 이들을 학대하는 사람들, 또 간음하는 이들, 도둑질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요, 빛을 싫어한대요. 어둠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주로 밤에 이런 죄들을 짓게 되죠. 그리고 아침이 오는 것을 죽음의 그늘로 여기고 너무 싫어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 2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되리라. 하나님의 심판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잠깐 동안 높아졌다는 거예요. 잠깐 동안 잘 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그렇게 심판하실 때가 반드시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37편 2절 3절에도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풀의 채소처럼, 풀처럼, 채소처럼 그렇게 베임을 당하고 또 쇠잔할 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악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십니까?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선을 행하며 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의 악한 사람들, 또 세상에서 정말로 불의한 사람들을 볼 때에 그들 때문에 절망하지 말고 여전히 선을 행하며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때로 우리 인생에서 고난이 오고 힘듦이 와도, 또 세상 악한 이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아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여전히 주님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회복하시고 또 우리를 또 풍성케 해주시는 은혜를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악한 이들 때문에 불평하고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선한 길로, 믿음의 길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길로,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그 길로 나아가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 세상에 불공평하다고 그렇게 불평하고 한탄만 하는 인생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서도, 악한 이들이 잘 되는 것 같은 세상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115 투게더 체육대회가 잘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크신 은혜 부어주시도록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악한 이들이 때로 세상에서 잘 되고 하나님 평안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럴 때 하나님 우리 마음이 상하고 우리가 정말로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심판하심을 하나님 아버지 기억하면서 담대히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선을 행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절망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온전히 의뢰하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115 투게더 체육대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잘 준비되어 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온 성도들이 한마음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 되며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셔서 시험을 앞두는 귀한 자녀들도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저들의 앞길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며 담대히 살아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앞길을 만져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때로 세상에서 악하고 불의한 자들이 잘되고 형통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여러 가지 고난과 문제 속에 쌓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상황 속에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며 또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을 회복하실 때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담대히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류로 투게더 체육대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온 성도들이 한마음 되고 하나 되어서 정말로 서로 사랑을 나누고 행복하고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우리 앞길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